어디서 오신 거예요?
양산이요.
양산요. 어. 지난번 통화할 때 그때 애들 이제 뉴페로 정반이었네.
네네.
어, 이것도 카페에서 분양받으셨고. 나이는 지금
제가 블루 코뉴어 몇 살이에요?
두 살 정도. 얘는 거의 두 살, 두 살 반 정도 되겠네요.
네.
애들 일단 건강상은 육안으로 봤을 때 괜찮아 보이네요.
네, 다행히도 아니요.
네. 여기까지 데려오신 이유는 특별히?
아들이 키웠는데 유학을 가게 생겨가지고 저희들도 맞벌이하고 그러다 보니까 키울 수 없고 고민하다가 예, 그래서 사장님 영상을 계속 봤었거든요.
예. 네. 어, 예. 네. 어, 돌봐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. 예.
유튜브로.
네.
그래서.
기존에 어떤 거 먹이셨는지 한번 볼까요? 뭐가 많아요. 이거는 장난감 같은 것들이네요. 꽈배기, 물통, 이것도 무릎 뜯는 장난감. 침대도 빨아오셨네. 아이고, 뭐 한가득입니다. 새장 안에 장난감들. 이건 다 나중에 꺼내야 되겠다. 장난감들 일단 별로 중요한 거 아니라 가지고 장난감들은 다 치워놓고, 잠깐만, 장난감 말고 평소에 뭘 먹고 살았는지를 봐야 되는 거라 가지고. 밀라모 베딩, 이거는 아무 필요가 없는 건데 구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밥그릇이고 장난감이고. 자, 이거 보면은 일단 먹었던 거 이거 뭐지? 이거 그거네요. 델리네이처 파테 에그푸드. 이거는 펠렛이고, 이것도 펠렛이고, 프리티버드 제품 같네요. 이거는 무염국수. 이거는 해시. 이거는 아, 샘플로 받으셨구나. 팔각. 이 향신료 있죠. 향 강한 거. 이거는 뭐지? 미네랄 블록 같은 그런 거네요. 이거는 기장 종류들이고, 이걸 주로 먹, 먹이셨나 보네요. 아, 이 사료 이거 리프페렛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료 밀렛이고, 그냥, 그냥 평범하게 먹이셨네. 일반적인 거. 펠렛 큰 거 작은 거 두 종류. 이거 코뉴들 잘 안 먹을 텐데, 사료도 보면은 약간 코뉴어 사료라기보다는 모란이들 사료에 가까운 그런 걸 먹은 것 같아요. 대신에 이제 해바라기씨를 따로 보충해서 먹이셨네. 아, 얘들 밥 잘 먹고 있네. 볼까요? 블루하고 옐샤인데 한번 꺼내서 확인해 볼게요. 손 보자. 보자. 새가 날씬하네. 아이고, 윙컷이 왜 이래? 새 윙컷이 이상하게 돼 있네. 자, 일단 반대쪽 한번 보자. 가만히 있어봐. 이쪽은 또 길게 돼 있고 한쪽만 좀 짧게 윙컷 됐네. 성격을 순해서 좀 날아봐. 날아봐. 점프. 윙컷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거 두 번째 날개깃 하단까지 지금 완전 못 날게 지금 잘라놨거든요. 너무 짧아요. 지금 반대쪽도 그럴 거란 말이죠. 이렇게까지 짧게 해버리면 애가 지금 보다시피 아예 날지를 못해. 날개만 좀 잘하면은 다른 새들하고 금방 적응해가지고 잘 지낼 것 같아요. 처음 본다고 손에 잘 오고 그러진 않네. 윙컷이 지금 너무 짧은 거, 그게 이제 조금 걸리는데, 지금 이 상태로는 체중도 정상 체중 이하고 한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는 더 쪄야 되거든요.